저혈압자들은 대개가 다 혈허자예요. 근데 현대의학에서는 저혈압의 원인을 제대로 파악을 못하기 때문에 치료도 제대로 못하거든요. 그럼 이 혈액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포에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해요. 또 이 피가 온몸을 돌면서 우리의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요. 그러면 손발이 차거나 늘 또는 추위를 잘 타거나 이 체온 유지가 잘 안 되는 분들은 그럼 이 혈액에 문제가 있겠구나 라고 우리가 유추할 수 있죠. 또 세포의 노폐물과 독소 물질을 배출하는 역할을 해줘요. 노폐물을 배출하는 일은 정확히 엄밀히 말하면 림프 순환이 그 일을 하고 있는데, 노폐물, 뭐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고 하는 것은 다 혈액과 연관이 되고, 어, 림프액의 순환에도 혈액도 어느 정도 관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세포의 노폐물과 독소물질 배출을 하는데 혈액의 역할을 한다 해서 노폐물과 독소가 몸 안에 많이 저류가 되면, 그러니까 남아있으면 그게 얼굴이나 피부 빛깔이 까매지는 쪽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아까 혈허나 혈관 막힘이나 세포의 영양과 산소가 부족해지는 건 똑같은데 원인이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얼핏 봐가지고 이걸 구분하는 방법이, 피부가 하얗거나 노란색으로 넘어가 있으면 혈허고요. 피부가 거무튀튀하면서 검은 쪽으로 넘어가 있으면 혈관 막힘이에요. 이 혈관 막힘은 머리카락보다도 가는 모세혈관들이 막혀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혈관 막힘을 진단하거나 눈으로 보기는 어렵거든요. 그런데 혈색이 검은 쪽으로 넘어갔다는 뜻은 이미 말초 모세혈관이 많은 부분이 막혀 있어서 노폐물 처리가 잘 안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혈액이 혈관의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시키거든요. 그래서 저혈압자들은 대개가 다 혈허자예요. 근데 현대의학에서는 저혈압의 원인을 제대로 파악을 못하기 때문에 치료도 제대로 못하거든요. 혈허라는 개념이 아예 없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럼 혈허자에게 나타나는 특징들은 뭐냐면, 이제 혈허가 오래 진행이 되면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조직이나 장기의 세포의 영양분과 산소가 공급이 제대로 안 되니까 장기 기능이 떨어지게 돼 있는데, 그 장기 중에서 피를 품어주는 역할을 하는 장기가 뭐예요? 심장이잖아요. 그럼 간 기능이 떨어지는 거하고 심장 기능이 떨어지는 거하고 나타나는 결과가 극명하게 다를 건데, 심장 기능이 떨어지면 박동하는 힘이 약해지면서 피를 품어내는 힘이 전체적으로 떨어지거든요. 저혈압은 혈관 속을 채우고 있는 혈액이 부족한 거가 전제 조건으로 하고, 그게 오래 진행이 돼가지고 심장의 영양산소가 덜 간 지가 오래돼서 심장의 박동력까지 약해져 있는 상태가 저혈압인 거예요.
그래서 저혈압자들은 심장에 박동하는 힘이 약하면 어떻게 돼요? 심장보다 높은 곳에는 지구의 중력을 거스르면서 피를 올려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혈압이 있는 사람들은 심장보다 높은 곳에 피가 가기가 훨씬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갑상선에도 피가 잘 못 가고 뇌에도 당연히 피가 못 가고, 그러니까 어, 저혈압자에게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많고요. 그다음에 이 뇌에 문제가 생기는 여러 증상들이 잘 생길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이 혈관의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것이 혈액의 역할인데, 이게 혈허가 되면 먼저는 혈압이 낮아지고 더 나아가면 체압이 낮아져서, 혈압만 낮아질 때는 거기까지 가지 않는데 체압까지 낮아지면 지구의 중력을 느끼거든요. 지구가 우리를 이렇게 끌어당기고 있는데 우리가 자기의 내부의 압력으로 그걸 이기면서 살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 지구가 나를 끌어당기고 있어 이런 거 느끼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그런데 체압이 약해지면 그게 느껴져요. 그게 뭐냐면 땅속으로 꺼져 들어가는 느낌. 제 일권책에서 제가 표현했던 그 느낌이 내 체압이 지구의 중력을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워있으면 땅속으로 들어가고 그냥 침대에 딱 붙어 있는 것 같고 일어나기가 정말 힘들고 이런 것들.